자, 9번. 두 함수 fx, gx에 대하여 다음 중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인 함수를 말한 학생을 모두 찾으시오 그랬습니다. 지금 서준이, 수진이, 지원이, 혜지가 있는데 이 중에 가장 껄끄럽게 생긴 게 바로 지원이랑 혜지 겁니다. 왜냐하면 분모에 x가 들어가죠. 분모에 x가 들어가게 되면 불연속인 경우가 생기게 되죠. 그런데 안 생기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을까요? 없습니다. 확인해 봅니다. 자, fx, gx는 둘 다 다항함수입니다. 그래서 각각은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입니다. 그죠? 그랬을 때 더하기 빼기 또는 곱하기는 무조건 연속입니다. 연속인 함수끼리 덧셈 뺄셈 또는 곱셈을 하게 된다. 그러니까 더하기 빼기 곱하기를 했을 때는 무조건 연속이 됩니다. 그렇게 딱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그래서 서준이와 수진이는 연속인 함수를 말한 겁니다. 지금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 지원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지원이는 gx분의 fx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 gx가 식이 뭐죠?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이죠. 그 다음 분자는 x제곱 마이너스 4가 될 거예요. 자, 분모하고 분자하고 인수분해를 한번 해봅시다. X 플러스, 분모 인수분해 됩니까? 되나요? 분모 인수분해 안 되죠. 인수분해 안 됩니다. 그러면 분모가 0이 되는 x값이 실수에 존재하는지를 확인해 봐야 되겠죠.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 이걸로 판별식 4분의 d를 한번 만들어 보죠. 그러면 1 빼기 3 나올 거야. 1의 제곱 마이너스 ac에서 3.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2니까 0보다 작죠? 그러면 실근이 있어요, 없어요? 실근이 없지. 즉 허근이란 얘기입니다. 그죠? 그러면 실수에서는 얘가 항상 0보다 큰 거지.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은 항상 0보다 큽니다. 아시겠죠? 그럼 0이 되지 않기 때문에 분모가 0이 아니라면 연속인 거지. 그래서 지원이도 연속이 됩니다. 아시겠어요? 따라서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된다는 겁니다. 그죠? 요거 조심해야 됩니다. 무조건 분모에 x가 들어간다 그래서 무조건은 아니다. 분모가 0이 될 때 불연속이기 때문에 얘는 지금 분모가 0이 안 됩니다. 그죠? 그러면 불연속인 곳은 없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해지를 한번 봅시다.
한 명 정도는 틀린 애가 있어야겠지. 3명이 맞으니까. Fx-gx 분의 1인데 fx에서 gx를 빼면 식이 어떻게 됩니까? 요거 빼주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7 되겠네. 맞죠? 이때 분모가 0이 될 수 있죠. 마이너스 2분의 7. 그죠? 그래서 해지가 만들어 놓은 식은 x가 마이너스 2분의 7에서 불연속입니다. 그래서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고 말할 수가 없겠네요. 따라서 답은 서준이, 수진이, 지원이가 답이 되겠습니다.